회사까지 뛰어다닙니다. 아, 오! <laughs> 오늘은 일출런을 갑니다. 인왕산으로. 오늘 일요일이고 춥습니다. 영하, 체감상 영하 일 도. 근데 한 영 도, 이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산 안 타고 로드로 갑니다. <laughs> 카메라 앞에서 뚝딱거리는 중. 아, 영상 찍기가 너무 요즘 민망해가지고.
어려워요.
에이크? 바이바이. <laughs> 보통 뛰기 조금 그 뛰어, 뛰러 나가기 어려워하는데
네. 네.
약속을 잡으면 나갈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침에 뛰는, 같이 뛰는 친구를 <laughs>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제 날이 추워져서 뛰러 나가기 힘들다는 말을 진짜 많이 듣는데 목적지를 정하면 굉장히 나오기 약간 설레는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옛날에는 빵런을 진짜 많이 했고요. 빵집까지 <laughs> 뛰어가는 러닝. 그리고 <laughs> 그 다음에는 제가 팟캐스트에 엄청 빠졌어서 팟캐스트 들으러 <laughs> 나간 적이 진짜 많아요. 약간 팟캐스트가 집안일 할 때는 잘 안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러닝할 땐 잘 들려서 팟캐스트랑 그리고 요즘에는 회사까지 뛰어다닙니다. 그래서 목적지를 정하면 딱히 뭐 나가는 게 문제되진 않아서 빵런 아주 추천드립니다. 가롤동 지납니다. 생각보다 빨리 왔네요. 오 킬로미터 정도 달렸고 서울역까지 왔습니다. 이제 서대문역에 다가갑니다. 어제 이틀 연속 늦게 잤더니 살짝 살짝 힘든 것 같기도 하고 해 뜨는 중입니다. 볼 수 있겠죠? 인왕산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아, 이 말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<laughs> 뚝딱뚝딱 걸어가지고. 이제 일곱 시 사십오 분입니다. <laughs> 거의 다 와가는데.
아니, 여섯 시 사십오 분, 여섯 시 사십오 분.
아, 오! <laughs> 여섯 시 사십오 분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계속 잘못 말하고. 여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. <laughs> 이제 인왕산도 보이고 곧 올라갈 것 같아요. 지금, 지금 좀 밝아지기 시작해서 후다닥 하는 걸 여유 부리고 있었는데 해 뜨고 있습니다. 재도전해야 될 것 같으니 느낌이 들지만 일단 올라가 보죠. <laughs>
아, 여기는 눈 오면 진짜.
여긴 겨울엔 옆에 계단으로
네. 아, 그러네.
가야겠네요. 아, 지금 이 오르막이 도전입니다.
보이지만.
고프로에서는 막 활활 불타는데요? <laughs> 오. 인왕산 왔습니다. 아, 너무 예쁘네요. 오, 인왕산이 진짜 가성비 최고 산인 것 같아요. 되게 이지한데 풍경은 진짜 끝내줍니다. <laughs> 서울에 산이 진짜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나요? 다 산이에요. 딱 산 올라가면서 앞만 보잖아요.
네.
아, 딱 하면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. 근데 춥네. <laughs> 있나 보다.
아, 아직 안 떴네.
해 뜬다. 아, 저기로 내려가고 싶긴 하다.
내려가시죠.
아, 그런가요? 절로 내려가서 광화문 쪽으로 갈까요? <laughs>
길은 다 이어져 있어요.
아, 그럼요. 으아.
거기 안 갔었던 것 같은데.
아, 진짜요? 저도 도성 뛸 때만 와요. 네, 저는 도성을 꽤 그 정석도성 있잖아요.
예. 네. 네네네.
그걸 꽤 많이 뛰어가지고 여기 꽤 왔는데, 저 그리고 여기 코스모스가 너무 좋아요.
음.
아, 인왕산 가성비 미쳤다. <laughs> 아.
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요. <laughs> 아, 진짜 이게 달리기 묘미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진짜 너무 예쁘네요. 아, 좋다. 이제 인왕산 내려와서 순성길로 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지금 한 십삼에서 십사 킬로미터 정도 나왔어요. 지키는지 모르겠네.
아?
아, Hi hi. 이제 다 내려와서 그 또 커피집 먹 갑니다. 리사르 아마도? 아, 여기 너무 다 너무 예쁜 것 같아. 아, 여기 오랜만에 온다. 여기
네.
이제 동대문 역사 입구 왔습니다. 이제 드디어 커피가 코앞에. <laughs>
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.
드디어 따뜻한 커피 and 티라미수.
커피. 아.
<laughs> 드디어 약속입니다.
그래.
<laughs> 역시 목적지를 카페로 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갈 맛이 난다 이거.
오, 아, 그럼 저렇게 하- 나오는구나.
네. <laughs> 오늘 달리기 끝났습니다. 이 말투를 어떻게 하고 싶은데 쉽지 않네요.
시그니처로 가시죠.
<laughs> 약간 그냥 뚝딱?
조소영 말투로.
네. 뚝딱 컨셉으로 그냥 가는 걸로. <laughs> 그럼 오늘 바이바이. 오늘의 양식 다 먹었습니다. 방앗간을 지나칠 수 없어서 도너츠 짠, 아주 혜자롭게.
음. 삼천이백 원?